미스트롯 삼 경연대회는 어른들뿐만 아니라 젊은 재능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이 선보인 매혹적인 멜로디와 인상적인 공연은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이 어린이들 속에 잠재된 엄청난 재능에 사람들은 경탄하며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중 십일 세 소녀인 바인은 빛나는 별로 등장하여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김호정 같은 유명 아티스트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김호정은 어린 참가자들의 재능에 깊은 감탄을 표현하며 바인은 그에게 오랜 기억으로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미스트롯 삼 경연대회를 근접하게 지켜보며 후배들의 공연을 열심히 관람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인의 공연을 관찰하면서 그녀가 보여준 성숙함과 기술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 이는 그녀의 나이에 비해 기대할 수 없는 것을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김호정에 따르면 바인의 재능은 그녀의 나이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는 십일 세에 이런 놀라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확언했습니다. 바인은 단지 전문적인 음악 기술뿐만 아니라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김호정은 솔직하게 바인이 몇 가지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부족할 수 있다고 인정하지만 그녀의 성장과 발전 가능성을 인정하며 그녀의 유연성과 빠른 학습 능력을 칭찬했습니다. 김호정의 바인에 대한 감탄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섭니다. 그는 현재 바인의 놀라운 재능에서 영감을 받아 새로운 노래를 작곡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바인에게 이 노래를 선물로 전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마음을 표현하며 이는 그녀에 대한 인상뿐만 아니라 격려와 지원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미스트롯 삼 경연대회는 단지 새로운 스타를 발견하는 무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유명 아티스트들이 존경과 격려를 전하는 무대로서 미래 잠재적인 재능을 양성하는 곳입니다. 더불어 김호정의 바인에 대한 칭찬은 그녀뿐만 아니라 다른 젊은 참가자들에게도 기회로 작용합니다. 그의 지원과 감탄의 말은 이 어린 예술가들 안에 희망과 동기부여의 불씨를 일으킵니다. 그들은 바인의 성공 속에 자신들도 열심히 노력하고 헌신할 경우 어떤 성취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김호정은 바인과 자신을 비교했을 때 자신의 단점을 겸손하게 인정합니다. 그는 그녀가 음악적 기술의 여러 측면에서 탁월하여 자신의 능력을 뛰어넘는다고 공개적으로